자, 오늘도 화이팅 해봅시다. 와, 잘 나가다가 진짜 와, 또 이렇게 하락세를. 뭐 언젠간 잘 되는 날이 있겠죠. 어떻게 맨날 올라갑니까? 다른 사람들 좀 머니 좀 따고 맨날 나만 딸 순 없잖아. 뭐든 긍정적으로. 그래야 스트레스가 덜합니다. 뭐야, 두 장, 세 장. 와, 나, 와. 안 돼, 비는?
아이고, 이거 어쩌나.
와,
아이고, 이거 어쩌나.
노다지 다 줬어요. 마리아 막걸리야?
어쩌지? 폭탄!
아, 아까 살을 나왔다. 일단 감각 먼저 트고.
초단 달성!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어. 띠띠 빵빵 띠띠 빵빵. 그 많은 것 중에서 와.
아이코 미안 미안.
후진자 나빠요. 내주면 먹어야지.
비삼광 시작하자. 원곡 받아라 트고
스톱.
스탑.
통 절대 안 나오겠네. 청단 깨야 돼.
쌌나?
자, 흔들어 볼게요.
아휴, 미안, 미안.
8. 8 8 8 8 8. 이런.
다행이다.
아이코 미안 미안.
스탑! 조금만 먹지 뭐.
오, 멋진데. 근데 개패야. 큰일 났다. 미션도. 와, 고들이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미션 내가 했어? 그럼 노다지는.
자, 흔들어 볼게요.
노다지는 말입니다.
이게 바로 고돌이.
10D를, 난 10D로 가야 돼. 이 3은 왜? 스톱이야. 3P 살았어요.
이제 그만.
뭐야? 박력 있게 치고 박력 있게 나가네. 더 쳐줄 줄 알았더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개미 신분. 개미?
어휴, 죄송. 초단. 시작하자. 원고.
야, 6 너무 돌렸다.
그렇지. 투고. 자, 속 쓰리고. 미안하지만 포고.
아우, 쌌나봐.
안 돼요! 아, 똥 아니면 나는, 아우, 강이 붙었네.
비상광.
와, 큰일 날 뻔했네.
어휴, 죄송.
수류탄!
강을 빼야 되는데, 청단에, 와, 어쩔저쩔.
화끈하지?
옛다 청단.
아이고, 창피하게. 어쩌나. 원고.
고! 고고, 싱, 싱.
조금만 먹지 뭐.
오, 개페임. 강도 없고, 노다지도 없고, 후사를 버리는구나. 아니요!
이 맛이야.
아니요! 와, 노다지를 그렇게 한 번에 싹 빼가면, 아우, 서운하네.
원고. Two go.
큰일 날 뻔했네. 와,
Three go. 이게 바로 초단이에요.
다행입니다.
아우, 쌌나봐.
홍단이에요?
아휴, 미안, 미안.
아이코, 미안, 미안. 이 맛이지. 자, 홍단 갑니다.
이 맛이야.
아니, 7이 왜 그렇게 가요?
정단. 스탑. 조금만 먹지 뭐.
띵, 디딩, 팅, 팅, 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노도장기 좋네.
어휴, 죄송.
어머, 쌌나?
야, 이 맛이지.
홍단이! 못 넣었어. 와.
우산 써야지. 비삼광.
또 밀까?
스탑. 조금만 먹지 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8, 와, 어쩔, 저쩔. 어쩔, 저쩔.
아이코, 미안, 미안.
아!
아이고, 이거 어쩌나.
홍단.
우후, 비삼광.
와, 1 미션이라도 안 뺏긴 게 어딥니까?
여기까지.
스릴감 넘치는데? 왜 그래요?
어머, 쌌나?
조심해, 따닥이야.
잘 먹겠습니다.
어휴, 죄송.
성공했어요. 용판 크게 날 수 있을 것 같은. 잠깐, 9를 먹어야 돼. 3을 먹어야 돼. 아, 쿠사요?
비삼광. 시작하자. 원고.
풀 같다.
이 맛이야.
잘 먹겠습니다. 청단. 받아라, 트고. 자, 속 쓰리고.
풀은 무슨, 아유.
고고.
멍따, 그렇지. 그렇지. 아, 노다지 있는데 노다지 통통 나빠요.
쿠사를.
어머, 썼나?
왜요, 왜요?
잘 먹겠습니다.
어휴, 죄송.
고돌이?
잘 먹겠습니다.
잠깐만. 못 넣었어요?
봤어? 고돌이 시작하자. 원고. 받아라. 투고.
노도에 살았는데. 노도에 살았는데요.
쓰리고.
아유, 미안, 미안.
이그 똥? 아! 아, 선이어서, 아, 자뻑이길.
아우, 쌌나봐.
아, 자뻑이길.
아이,
잠깐만요. 너.
쌌나봐.
큰일 났다. 아이, 뭐야. 뺏어주지 못하고 뭐예요. 이거 뭔 패야.
강.
아, 모르겠고. 3을 주세요. 3이요. 그렇죠.
아,
<gasps> 대박. 잠깐만요. 근데 너무 많이 쌓였는데?
야, 이 맛이지. 원고.
노다지 살아있고.
아유, 미안, 미안.
아, 아따. <gasps>
이 맛이지. 삼광. 그렇지. 투고.
뭐 한 개 안 붙을래나? 그렇지.
사광.
그렇지. 스톱이요.
이제 그만.
오늘 성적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
어휴, 죄송.
아이고, 이거 어쩌나.
노다지 잘못 썼어.
스탑.
진드간에 칩시다. 자, 한 번만 더 쳐보자. 아, 왜 그래요? 아. 아!
아휴, 미안, 미안.
아.
수류탄.
아우, 쌌나봐.
후, 이거 이거.
다행입니다.
홍단. 스탑.
아, 왜 오늘 또 갑자기 또 좀 전에 걔잖아요. 재밌어요. 나중에. 양심 있으면 그래 알아서 나가라. 아우. 아오. 이님 나가면 마무리.
아이고, 이거 어쩌나. 자, 흔들었습니다. 원고 가볼게.
비삼광.
싸지 마라.
미안, 미안. 두고, 아싸.
어우, 왼쪽?
쩍, 쓰리고.
쓸!
여기까지.
아우, 아.
뻑 잘했네, 뻑. 아따.
아휴, 미안, 미안. 아이고, 이거 어쩌나.
야, 이거 왜 그러는 거야?
자, 흔들었습니다.
고하겠지?
잘 먹겠습니다.
아, 저거까지 붙었어요?
비삼광.
폭탄.
자, 흔들었습니다. 두고,
이게 왜 이렇게 잘 돼?
싹쓰리. 속 쓰려도 쓰리고.
아, 뭐야. 아까 마무리 했어야 돼요? 무슨 노다지랑 다시 만났어요. 일단 길이는 했어. 여기서도 안 되면 사과가네.
노다지가 살았는데,
어휴, 계속.
우후! 비삼광.
스탑.
야, 쟤는 몇십억씩 주고 나는, 와,
아유, 미안, 미안.
어휴, 계속.
우후! 비삼광.
저 비는 뭐야?
요.
아, 뭐, 나는 뭐 기본 머니 먹고 있냐.
아이고, 이거 참.
야, 일부러 저렇게 먹었는데도
우산 써야지. 비삼광.
말리네.
어쩌지? 폭탄.
7을 들고 있나 보다.
스탑. 조금만 먹지 뭐.
원킥 총통.
에잇! 마무리. 그래도 땄어.